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주식은 엿됐네 엿됐어. 방금 이거 녹화하다가 전화가 우리 구독, 구독자님한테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전화번호가 번호는 공개를 못 하겠는데 성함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부산에 사시다가 나가신 어, 충청도에 이제 계란을 하신다는데 번호가 뒷번호가 일삼일삼이에요. 이분 하시는 말씀이 뭐라 그러냐면 찐은 찐인데 빛을 못 본다 그래요. 안타깝답니다. 여하튼 뭐 전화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찐 맞습니다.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키 백육십사 어 개짜 그러나 잘하잖아. 잘하면 됐지 뭐. 어, 이런 전화 이렇게 한 통씩 받을 때마다 기분 좋아요. 힘이 나요. 여러분들한테 하나 더 주려고. 주가가 이렇게 빠지더라도 겁먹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말 안 듣는 분들은 겁을 먹어요. 내일이 내일이 어떤 변국이 되는데 내일의 역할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한다 그러면 제대로 한다 그러면 손실을 최대한 커버가 됩니다. 시장은 어차피 빠지게끔 돼 있는 내용이었었고 주가가 빠질 때 빠지더라도 도망갈 자리를 주는데 내일 또는 모레는 기술적 반등이 틀림없이 나오는데 그 시점은 내일 아침이 되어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 엘엔에프 이런 종목들 지금 하면 쪼다된다 그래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쪼다대고 있잖아요. 안 팔고 쪼다같이 쪼다같이 쪼다들 대고 있잖아요. 왜 안 팝니까? 삼 주에서 육 주만 기다리면 지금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고 그렇게 외치고 외쳤는데 아는 사람은 이렇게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어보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돼요. 큰 도움이 되고 요즘은 이제 쇼츠라고 영상에 짧게 올리는 게 있는데 시향은 좀 짧게 하고 쇼츠에 대해서 일 분 이내에 영상을 올리는 내용들을 많이 전달을 할 겁니다. 자, 대한민국 통 맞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구독자가 오백사십 명이 채 안 되는데 오백 명은요 절대 나를 못 버리지. 왜 못 버리냐? 간질만 나거든. 아닐 듯 아닐 듯 하다가 맞거든. 어떻게 맞아? 지금처럼 폭락이 나오고 삼 주 육 주 기다리면 더 싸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오기 때문에 이참에 어떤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면 엔씨소프트는 물리도 된다고 했습니다. 일 차 삼십 퍼센트만 자산에 삼십 퍼센트만 매수를 하고 물려도 걱정하지 마라, 물려도 걱정하지 마라, 물려도 걱정하지 마라, 개짜가 던지는 말은 믿어도 된다라는 말씀을 내가 드리겠습니다. 주가 밀리는 거는 당연한 거니까 비가 오고 폭풍우가 치더라도 마음만큼은 태양처럼 빛날 수 있는 그런 거래 자세를 가지고 덤비면 여러분들 계좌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일단 주식이 밀렸기 때문에 지금 뭐라 말씀드릴 수는 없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좋은 자세를 취하면 현대 엘리베이 한번 볼게요. 와, 그나마 살아있네. 살아있어. 여하튼간에 주가 밀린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작살났죠. 지금 코스피보다 더 하죠. 코스피보다 더 한데 일단은 일단은 주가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자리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입니다. 이 자리를 여기서 지켜준다 그러면 살아날 수 있지만 이 자리를 붕괴가 된다 그러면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붕괴가 된다면 아직까지 조정파입니다. 조정파. 조정파. 조정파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붕괴가 안 되면 그 붕괴가 안 되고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오파, 소파 안에서 오파, 상승파, 조정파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 조정파가 뭐냐면 주봉상 이렇게 조정이 나왔던 조정이 나왔던 내용에서 이걸 씨앗이하고 올릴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신고점은 안 갑니다. 이 언저리입니다. 이 언저리. 여기서 새로운 차트를 만들어내면서 어, 삼 년 정도 지나야지 이 신고점을 돌파할까 말까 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이 뭐냐? 빠질 때 겁먹지 마라. 빠질 때 겁먹지 말고 추가적으로 결론이 뭐냐? 개짜지만 잘한다. 내 말 믿으면 여러분들 계좌 손해 안 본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